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주말 프리미어 리그와 라리가 경기를 대상으로 한 축구승패 17회차가 금요일 오전 8시부터 발매 시작합니다. 마감은 토요일 밤 9시 50분입니다. 네, 금요일 이제 새벽 유로파 경기들을 대상으로 한 16회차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2월 회차가 될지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 주말 축구승패 17회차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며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대상 경기 한번 보시죠. 프리미어 리그와 라리가 조합인데요. 네, 프리미어 리그가 6경기, 라리가가 8경기로 편성됐습니다. 먼저 프리미어 리그 6경기부터 보시죠. 네, 2경기 아스톤 빌라 대 본머스. 네, 11위 빌라는 최근 에버턴과 팰리스를 꺾고 웨스트햄과 비기면서 2승 1무를 기록하며 탑10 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전에서는 스트라이커 올리 와킨슨도 득점을 했고요. 18위 본머스는 지난 홈경기 리버풀전에서 역배를 터트리며 승리했는데요. 이 본머스가 뜬금포를 터트리긴 하지만 맥긴과 와킨스의 공격 라인이 좋고 에메리 감독 체제 하에서 안정된 경기력을 선보이는 빌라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3경기 브렌트포드 대 레스터 시티. 네, 브렌트포드는 주말 에버턴 원정에서 패했지만 주중 사우스햄튼 원정에서는 2대0 완승을 거두며 홈경기를 갔습니다. 단단한 수비력을 자랑하는 브렌트포드가 우세하지만 이틀 휴식 후 경기라 체력적 부담이 좀 있습니다. 레스터 시티는 이제 포백 수비가 좀 안정적이지 못하고 지난 첼시전에서는 센터백 바우트 파스마저 퇴장당해 이 경기 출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베테랑 수비수 조니 에반스가 오랜만에 복귀를 했는데요. 브렌트포드 승무 사이드가 좋아 보입니다. 네, 4경기 사우스햄튼 대 토트넘. 토트넘은 지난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홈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으로 3대0 완승을 거뒀고요. 반면 사우스햄튼은 주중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0대2 완패를 당했고 이제 이틀 휴식 후에 토트넘전을 갔습니다. 챔스 티켓을 향해 달려가는 토트넘이 일정의 유리함까지 안고 우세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네, 5경기 울버햄튼 대 리즈. 울버햄튼은 뉴캐슬 원정에서 1대2로 졌지만 벤치에서 나와 득점한 황희찬이 이 경기 선발 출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리즈는 이제 브라이튼과 2대2 무승부로 나름 괜찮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울버햄튼이 최근 4번의 홈 경기에서 3번을 이기는 등 홈에서 아주 좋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7경기 첼시 대 에버턴. 겨울 이적 시장에서 무려 4,500억 원이라는 거금을 쓴 첼시가 최근 반등하고 있는데요. 3월 들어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3백으로 나서면서 양 윙백 벤 칠웰과 리스 제임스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제 톱으로 나오는 하베르츠가 득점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지난 레스터시티 전에서는 네, 원터치 그 로빙 슛으로 깔끔한 득점을 하기도 했고요. 네, 하베르츠가 이제 우측 윙포드로도 이제 활약을 하고 있고, 에버튼은 지난 라운드 홈에서 브렌트포드를 잡았지만 첼시 상대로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네, 11번째 경기 아스날 대 크리스탈 팰리스. 맨시티에게 승점 5점 차로 앞서며 1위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이죠. 단 이 경기 좀 조심해야 할 점은 아스날이 금요일 새벽 스포르팅 리스본과 유로파리그 16강 2차전을 치르고 단 하루 후식 후 팰리스전을 갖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팰리스 역시 주중 브라이튼 원정을 치렀고 두 경기 연속 원정이죠. 또한 최근 4경기째 이제 득점이 없는 골 가뭄을 생각한다면 역시 아스날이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라리가 8경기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1경기 알메리아 대 카디스. 네, 19위 알메리아 대 16위 카디스의 대결, 강등권 매치인데요. 알메리아는 세비야에 이제 1대2로 패했고 지난 6경기에서 1승 5패입니다. 근데 그 1승이 홈에서 바르셀로나한테 이긴 거죠. 카디스는 6경기 2승 2무 2패인데요. 뭐 최근 경기력은 카디스가 좀 더 인상적이지만 이 경기 이작 카르셀렌 그리고 팔리 두 명의 그 수비수가 징계로 출전하지 못하면서 포백 수비가 흔들릴 수 있고 부상자도 여전히 많습니다. 알메리아의 사이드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네, 6경기 라요 바예카노 대 지로나. 라요는 매주 순위가 떨어지고 있죠. 페이스가 분명 하락 중이고요. 최근 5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지로나 역시 연패에 빠졌고 최근 폼도 좀 떨어져 보입니다. 핵심 전력의 부상 이탈도 많고요. 홈에서 그래도 경기력이 그래도 괜찮은 라요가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8경기 에스파뇰 대 셀타비고. 셀타비고는 에이스 아스파스가 지난 라요 바예카노전 두 골을 터뜨리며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파뇰은 이제 부상 자원도 많은 상태이고요. 셀타비고가 우세해 보이지만 두 팀 지난 8번의 리그 맞대결에서 무려 6번을 비겼을 정도로 네, 만나면 팽팽한 승부가 많았습니다. 셀타의 승무 사이드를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홉 번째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 라리가 8경기 중 가장 배당차가 큰 경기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이제 극장골을 터뜨린 스트라이커 알바로 모라타가 선발을 노리고 있고요. 발렌시아는 이제 핵심 공격수 에디손 카바니 상태가 100%가 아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올 시즌 원정에서 또 약하기 때문에 이 경기 아틀레티코가 홈에서 승리할 것 같습니다. 10번째 경기 레알 베티스 대 마요르카. 리그 5위 베티스와 이제 10위 마요르카 대결이지만 이 경기 좀 심상치 않습니다. 일단 베티스는 금요일 새벽 홈에서 맨유와 유로파 리그를 갔는데요. 1차전을 대패했기 때문에 과연 이 경기 어떻게 나올지 고민을 좀 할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이제 호재는 그 주전 미드필더 윌리엄 카르발류가 출장 정지에서 복귀합니다. 마요르카는 원정 5연패 중입니다. 원정에서 상당히 약하고요. 다만 이제 이 경기의 핵심 스트라이커 무리키가 출장 정지에서 역시 복귀하는데요. 베티스가 우세하지만 무도 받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12번째 경기 오사수나 대 비아레알. 배당차가 크지 않은 경기인데요. 비아레알이 전력상 우세하지만 금요일 새벽 컨퍼런스 리그 안더레흐트 경기를 갖습니다. 여전히 이제 미드필더 프란시스 이제 코클랭이 무릎 부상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도 이제 비아레알 사이드가 맞는 것 같습니다. 13번째 경기 헤타페 대 세비야. 이 경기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세비야는 금요일 새벽 유로파리그 16강 2차전 튀르키예 페네르바체 원정을 떠납니다. 홈에서 2대0 완승을 거뒀지만 튀르키예 원정 결코 쉽지 않죠. 18위 헤타페는 강등 위기로 홈에서 절실할 수밖에 없고요. 최근 홈에서 2연승 중입니다. 이 경기 분명 잡으려 할 것이고요. 상반된 경기 스타일이 두 팀 대결로 치열한 경기 속에 무승부 예상해 봅니다. 네, 마지막 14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네, 전 세계 최고의 더비인 엘 클라시코입니다. 리그에서 지난 1차전은 작년 10월 레알이 홈에서 3대1로 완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리그에서 바르셀로나가 현재 1위이고 2위 레알과 승점차가 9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일정상으로도 바르셀로나가 유리하죠. 유로파에서 이제 맨유의 패에 조기 탈락한 바르셀로나는 일주일을 푹 쉬고 레알전을 준비하는 반면 레알은 주중 리버풀과 챔스 16강전을 치렀습니다. 레알은 이제 벤제마가 선발로 완전 복귀를 했고요. 바르셀로나 역시 주전 수비수 아라우조가 복귀했습니다. 홈에서 바르셀로나가 체력적 우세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축구승부의 17회차 방송을 마칩니다. 즐거운 불금과 주말 되시기를 바라며 또한 승무패 17회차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